여봐라, 디바 공주님이 명한다. 내 앞으로 지금 당장 초코우유를 대령해라. 어허! 초코우유를 대령하라 하지 않았냐? 디바 공주님은 초코우유 마시고 싶어. 초코우유 마시고 싶다고요. 초코우유 없으면 디바 공주님 울 거야. 죽여버릴 거야. 트수 오빠들, 디바 공주님에게 초코우유 사주시면 안 돼요? 초코우유가 너무 마시고 싶어요. 야잉, 내 사랑 초코우유 I love you. 갑자기 딸기우유가 마시고 싶어졌어요. 초코우유랑 딸기우유를 주세요. 초코 딸기우유. 와, 고마워요. 잘 먹을게요. 디바 공주는 우리 투수 오빠들을 사랑했죠. <laughs>